도시가스 요금이 지역마다 천차만별입니다. 요금이 왜 비싼지 물어봐도 답이 없습니다. 티비신문고 이번 주는 도시가스 요금 체계를 살펴봅니다.
강원도 원주에 사는 최성애 씨는 도시가스 요금 고지서를 볼 때마다 한숨이 나옵니다. 지난해 세 번이나 요금이 오른 데다 요금 단가도 다른 지역보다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원주시의 주택난방 도시가스 요금 단가는 일 세제곱미터당 구백십삼 원가량으로 서울과 경기도보다 칠팔십 원 비쌉니다.
따뜻한 물도 안 쓰고 그냥 취사 밥만 해먹는 정도 돼도 지금 한 육, 칠만 원을 내고 있거든, 제가. 왜 도시가스비가 이래 비싸나 이랬더니 어, 뭐 원주는 비싸다. 그게 답이에요.
불투명한 요금 산정에 대한 불만도 많습니다.
여기서 저, 저 지식경제부 답변 잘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김영식 씨는 기본 요금에 왜 계량기 교체비가 들어가냐며 여러 차례 민원도 냈습니다.
지금 현재 안 받는다고 가스 고지서에 분명히 홍보를 해놓고 지금 현재 소비자한테 돈을 징수하고 있으면은 이거, 이것에 대한 어떤 그 불합리성이 있지 않느냐.
도시가스 업체들은 지자체가 요금을 최종 승인하고 있어 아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지방자치단체장이 승인합니다. 따라서 도시가스 요금 산정 과정에 지자체가 엄격한 관리를 하기 때문에 투명성이라든지 정보 공개 부족은 사실과는 좀 다른 면이 있습니다.
고물가로 가계 부담이 커진 가운데 도시가스에 대한 이용자 불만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
네, 국민권익위원회 이현흥 고충처리국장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도시가스 요금에 대한 불만이 많군요. 먼저 요금이 어떻게 산정되는지부터 좀 알아볼까요?
네, 요금은 그 우선 우리나라에서 도시가스를 쓰는 국민들이 전체 가구 수의 칠십오 퍼센트인 천오백만 가구가 쓰고 있습니다. 연간 약 이백십구억 평방미터를, 입방미터를 쓰고 있는데요. 에, 한국 도시가스, 아니, 가스공사에서 수입해서 가공해서 도매 가격으로 전국의 삼십삼 개 도시가스 공급업체를 통해서 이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우선 이 도매 가격은 지경부 장관이 승인을 하고 소매 가격은 공급업체가 요청을 해서 시도지사가 승인하는 그러한 절차에 의해서 요금이 결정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도매 가격은 아마 이제 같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지경부 장관이 하니까 이제 소매로 넘어가면서 가격 차이가 나는군요. 주로 어떤 민원이 많습니까?
네, 그 저희들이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예, 도시가스와 관련된 민원이 제기된 것은 이천구 년도에 약 천삼백 건, 이천십 년도에 천오백 건, 이천십일 년도에 천칠백 건 등 매년 약 십칠 퍼센트 이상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민원 내용은 갑자기 요금이 왜 큰 폭으로 인상되었는지 이거에 대한 불만이 대부분이고 또 인생, 인상 요인이 분명하지 않다는 그러한 불만, 그 관련 정보도 공개되지 않다는 등 대부분이 요금과 관련된 그 민원이 가장 많습니다. 한 분 하남에 사시는 김모 씨의 경우는 이러한 요금 부당 인상과 그리고 소매가격 승인체계에 대한 불만 민원을 팔십오 회나 제기한 바 있습니다. 권익위는 이 민원이 제기된 내용에 대해서 심도 있게 조사해서 처리하고 필요한 경우 제도를 개선토록 관계부처에 권고할 그럴 생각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자치단체마다 가격이 다를 수 있다는 건데, 어, 이게 뭐 근거는 있겠습니다만 쓰는 입장에서 보면 왜 우리 동네만 특별히 더 비싼지 물어봐도 답이 없다고 하는데 말이죠. 이 제도에 좀 허점이 있는 거 아닙니까?
네, 현행 제도에 저희들이 그 지금 조사한 바에 의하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현재 그 기존 도시가스 사업자의 중복 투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신규 허가를 제한하는 등 진입의 장벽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가스 요금의 급격한 인상으로 소비자 불만이 쇄도하고 있는데도 가격 인상 요인 등이 정확하게 공개되지 않는 것도 문제라고 봅니다. 또 기본 요금이 지역별로 다릅니다. 입방메다당 인천이 칠백오십 원, 서울이 팔백사십 원, 강원도가 구백오십 원으로서 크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공급 여건의 차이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이십칠 퍼센트의 격차가 있는 것은 주민들의 불만 요인이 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어떤 좀 개선책이 있을까요?
예, 권익위에서는 소비자 불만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실태 조사를 지금 했고, 예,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관계부처 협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도시가스 공급업체의 신규 진입 장벽의 필요성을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가격 인상 결정 요인 등 관련 정보가 과연 그 충분하게 공개되고 있는지 이러한 방안도 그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전국적으로 통일된 공급 규정을 마련해서 지역별로 가격 편차가 심하지 않도록 그렇게 그 개선하는 것도 또 가격 결정 과정에서 소비자가 참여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도시가스 요금 인상 시 공정성을 그 고려해서 적정 가격이 결정 그 될 수 있도록 지경부와 지자체가 합리적인 장치를 마련하도록 그렇게 권고할 계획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 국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